우리 지역 시장의 싱싱한 수산물을 소개해드리는 생생바다소식 순서입니다.
이번 시간에는 진주 논개수산시장에 올라온 싱싱한 여름 수산물을 소개합니다. 김호진 기자입니다.
팔월 첫째 주 진주 논개수산시장에서는 횟감과 구이로 즐기는 바다장어가 인기입니다. 잘 손질된 바다장어는 일 킬로그램 대여섯 마리 정도가 이만 원에 팔리고 있습니다. 여름 횟감으로 인기인 전어는 어획량 부족과 전어 축제 등의 영향으로 시장에서는 찾기 힘든데요. 그래도 이번 주는 가격이 내려가 일 킬로그램 열댓 마리 정도가 이만 원 수준입니다. 올해는 특이하게 가을이 제철인 보리새우가 일찍부터 잡히고 있습니다. 껍질을 벗겨 생으로 먹는 보리새우는 마리당 삼천오백 원 정도에 맛볼 수 있습니다. 여름하면 문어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. 제철 문어는 일 킬로그램 이만 원 정도면 저녁 식탁에 올리기 충분합니다. 또 다른 여름 제철 수산물인 꽃게는 지금 금어기에 묶인 상태인데 대신 게장을 담기 좋은 돌게가 그 빈자리를 대신하고 있습니다. 돌게는 일 킬로그램 스무 마리 정도가 만 원입니다. 이 밖에도 이름과 생김새가 비슷한 민어조기와 민어는 마리당 각각 만 삼천 원과 만 오천 원에 팔리고 있고 서대는 세 마리 만 원입니다. 갈치는 얇은 것은 다섯 마리 만 원, 도톰한 것은 세 마리 만 원에 팔리고 있습니다. 논개수산시장 바로 옆 중앙시장 골목에서는 민물 생선도 만날 수 있는데요. 가을을 기다리며 살을 찌우고 있는 미꾸라지는 일 킬로그램 만 오천 원에, 원기 회복에 좋은 국산 민물장어는 일 킬로그램이 사만 오천 원에 팔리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생생바다소식 김호진입니다.